인간들아, 다 같은 동물 아니던가. 인간이 지구에 살면서 많은 동물들과 생물과 자원과 공존하며 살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가. 오로지 인간만을 위한, 인간의 행복만을 위해서 발전을 추구했지 않는가 말이다. 당신은 돼지에게 물려본 적이 있는가? 당신은 소에게 물려본 적이 있는가? 닭에게 물려본 적이 있는가 말이다. 오히려 개, 고양이에게 위안 삼으면서 더 많이 물리고 더 많이 할킴당하지 않았던가. 오직 애완견, 애완고양이, 그들에게만 사랑과 정을 주려고만 하는가. 동물들의 정당한 생존과 행복을 위해 당신들은 무슨 노력을 했는가 말이다. 인권은 당연시하며 그들의 생존과 공생은 생각해 본 적 있는가? 오히려 수백 년 살아오던 한 종을 몇십 년 만에 멸족시키지 않았던가? 반려동물이 당신에게 위안을 주었다면 소, 돼지, 닭, 오리, 이들은 당신들에게 생명을 유지하도록 하지 않던가 말이다. 우주에서는 닭 한 마리 죽인 것에 대해서만 평가하지 않는다. 닭이 살아있었다면을 가정해서 평가한다. 한 마리 잡은 것을 살아있었다는 가정하에 육백 마리 죽인 것으로 평가한단다. 그것이 정당성이 없는 욕심이 작용했을 때 그렇게 한다는 말이다. 이제부터는 강력한 심판이 현실에서 있을 것이다. 자기 몸 하나 돌리지 못하는 공간을 마련하지 않는다면 재앙은 결국 인간들에게 수십 배가 되어 돌아갈 것이다. 동물들의 정당한 생존권과 행복 추구권을 내놓아라. 우주에서 인간들에게 동물에 대한 메시지를 강력하게 경고하면서 전하느니 이 메시지를 전해다오.